아, 이게 카메라 앞에서 말하는 게 역시 쉽지 않군요. 충실한 감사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금이라는 건 다음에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면서 금액을 많이 보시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저희 구성원들 대부분이 이제 국세청 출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그거와 관련해서 업무를 좀 많이 하셨던 분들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됐나요? 절세? 저희한테 오시면 됩니다. <laughs> 아, 덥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자산관리 컨설팅부의 한재혁 선임입니다. 저는 이제 자산관리 컨설팅부에서 세무팀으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저희 부서는 세무팀이랑 부동산팀으로 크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부동산 쪽에서는 뭐 시장 전망이라든지 아니면 매매와 관련된 것들, 이런 것들 거의 말씀을 드리고, 이제 저희 세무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무와 관련한 전반적인 내용을 같이 말씀을 드립니다. 뭐 소득세라든지 법인세라든지 아니면 조세 특례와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 같이 말씀을 드립니다. 해외 계신 분들도 한국의 세법에 영향을 받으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도 저희한테 이제 증권사 이용하시면서 이제 세법과 관련한 상담을 받고 싶다 하시면 저희가 그런 것들도 같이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상담도 하고 기본적으로 세미나 같은 것들도 하고, 그 외에 이제 조금 더 딥하게 컨설팅을 제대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은 이제 그런 거 신청해 주시면은 저희가 그런 것들도 같이 진행을 해드립니다. 그럼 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What's in my bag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laughs> 고객분들의 얘기를 좀 정리하면서 듣는 편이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고객님들이 말씀하시는 걸 좀 적어야 되거나 아니면 제가 좀 그림을 그리면서 설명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럼 고객 상담을 하게 되면 사전에 저희가 정보를 좀 받으면 뭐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정리나 요약본 같은 것들을 같이 가져갑니다. 고객님들이 이걸 보시면서 같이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런 것들 자료를 같이 가져가 가지고 고객님들한테 설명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볼펜이랑 저희 이제 형광펜 같은 거 같이 이제 상담할 때 쓰고 있고요. 요즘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건 아무래도 해외와 관련해 가지고 투자가 확실히 좀 늘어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해외 주식과 관련한 거라든지 해외 채권과 관련한 것들, 또 이티에프와 관련한 것들이 확실히 좀 많이 늘어서 그거와 관련한 절세법은 뭐냐 뭐 이런 것들 좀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고, 이제 연금 관련한 거라든지 퇴직금 관련한 것들도 요새 좀 많이 화두입니다. 뭐 기존에는 퇴직금도 운용 거의 못했었는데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운용을 하고 싶다, 수익률에 조금 관여를 더 많이 하고 싶다 그러셔가지고 그거는 어떻게 운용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거 관련해서 세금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들 좀 많이 물어보고 계십니다. 금투세와 관련해서도 굉장히 고객님들의 질문이 많았었거든요. 결론적으로는 십이월 십일자로 국회 본회의를 통해 가지고 금투세 폐지가 의결이 됐기 때문에 좀 향후 투자하실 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담이라고 하는 건 결국은 고객님들이 뭔가 불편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불편한 부분을 저희가 해소해 드리고자 가는 것이거든요. 고객님이 불편해하는 게 뭔가 그런 것들을 좀 먼저 들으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다 이렇게 고객님한테 전달을 하면은 뭐 고객님 입장에서 상담을 할 때는 아, 그렇구나 하고 이제 고개를 끄덕이시다가도 막상 이제 상담이 끝나고 이렇게 문을 닫고 나가시면은 어, 그래서 이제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약간 요렇게 결론이 끝나버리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좀 고객님이 그래서 원하시는 게 어떤 건가, 고객님의 말씀을 좀 이끌어내고 그거를 통해 가지고 제가 좀 어떻게 제 지식을 활용해서 이익을 좀 드릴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고민하면서 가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일반적으로 이제 외부에 있으신 세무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특화돼 가지고 이제 세무 분야를 가장 잘 파악하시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에도 금융과 관련해 가지고 조금 더 많이 특화가 돼 있고, 실질적으로 투자를 함에 있어 가지고 상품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저희가 잘 알고 있어 가지고 고객님들한테 해당 상품은 그렇게 그렇게 과세가 된다 라고 고객님들이 조금 더 느낄 수 있는 설명을 해드리기도 용이하고, 저희가 좀 부족하면은 저희 옆에 이제 피비님들하고 같이 들어가 가지고 상품 설명과 세법을 같이 해드리기도 합니다. 그런 것들에 있어 가지고 저희가 조금 더 자산관리 측면에서 고객님들한테 유리한 이점을 제공해 드리지 않나 싶습니다. 외부 활동을 하는 과정에서 저희가 좀 써야 될 것들이 있거든요. 요거는 멋있어 보이실 수 있겠지만 그냥 이제 그 세면도구입니다. 그리고 향수라든지 말하면서 조금 냄새가 나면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리스테린 하나 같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항상 가방에 들고 다니는 건 아닌데요. 연말에 방장할 수 있는 연말정산 방이 뭐가 있을까 그런 거 고민하다가 조금 가지고 나왔는데요. 전통주입니다. 고향사랑 기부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고향에 이제 기부를 했을 때 십만 원을 기부를 했을 때 연말정산으로 십만 원을 환급해 줍니다. 그러고 나서 그 지역 특산품을 살 수 있는 포인트를 마일리지처럼 해서 삼만 원 정도를 주거든요. 그럼 그 삼만 원 뭐 올해 말에 하든 뭐 내년에 하든 이렇게 쭉 누적되기 때문에 뭐 본인이 필요하시면은 그때그때 이제 특산품 결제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한 이 년어치 모아가지고 물품을 이렇게 회사에 배송시키시면 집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laughs> 자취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뭐 기본적으로 뭐 필요하신 자취 물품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선물용으로 해가지고 뭐 꿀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이제 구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연말정산을 이제 대비하시는 분들 중에서 혹시 하지 않으셨다면은 이런 것들은 꼭 챙겨가시길 제가 한번 좋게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저희가 존재하는 이유는 사실 고객님들한테 가장 도움이 되는 방법을 찾아드리거나 아니면 고객님들이 방향을 잃었을 때 그것들을 좀 도와드리기 위함이거든요. 내가 세금을 내는 게 맞는 건지 틀린 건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내가 적게 내는 건지 많이 내는 건지, 사실 이런 것들도 잘 모르시는 분들은 감을 잡기가 어렵거든요. 그런 감이 없으신 분들한테는 감잡이 역할을 해드리고, 좀 세법적으로 좀 헷갈려 하시는 길을 잃으신 분들이 있다면 길잡이 역할을 해드리는 게 저희 입장에선 최선의 좀 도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객님들 입장에서 고객님들의 감잡이와 길잡이가 되어가지고 가장 큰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걸로 저희는 앞으로도 노력을 하겠습니다. 뭐 이것저것 물품이 나오기는 했지만 제가 많이 갖고 다니진 않아 가지고 재미가 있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재밌게 봐주신다면 감사하겠고요. 지금까지 왓츠인마이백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